여보세요?
구멍님은 공성팀 아니야? 왜 수성팀으로 와?
너 혼자 있는 거 불쌍해서.
시작 10분 전인데 디콜 왜 아무도 안 올까? 이상하다.
<laughs> 야, 우리 한번 나가 있어 보자. 그냥 사회 실험 한번 해보자.
아, 그럼 마음이 아프잖아! 있어, 기다려. 그냥 언젠간 오겠지.
<laughs> 너.
매니저님한테 아까 연락이 오더라고. 나 씨발 빠지라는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디스코드 두 개 쓰지 말고 하나만 쓰시라고 연락 오더라.
아, 너 샌드박스 너 오늘 방송 이후로 이제 끝날 수도 있겠네.
정말 다행이다.
자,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한 번만 들어주세요. 자, 그럼 설명 한 번만 드릴게요. 자, 수성 측 같은 경우는 지금 돌아다니시면서 여기 성에 있는 모든 문 비밀번호 풀면서 돌아다니시면 됩니다. 밖으로만 나가지 말아주세요. 네.
눌러놔야지 나중에 파는 거야.
이거 상대팀 옷 같은 것도 좀 입어지나? 오. 어! 구멍님이다!
님, 구멍님 그리고 제가
수성팀의 한 녀석이.
저 파란 바지가 있습니다.
여기 대문 한 번만 열어주십시오.
너 어떻게? 아, 너 위에서 내려왔지.
네.
저 레드팀 옷 훔쳐왔어요.
벗어. 지랄 말고 벗어.
성문이 3개인데 혹시 파티로 오신 분들 계실까요?
저희요.
저희요.
파티에 계신 분들 여기 한 곳.
다 물 빠졌는데 지금?
갑자기
왜? 수영 물 빠졌습니다.
그 제가 창낼 줄 알았는데 다른 데서 났네요.
자, 한 번만 다시 설명드릴게요, 여러분. 저희가 이제 본 서버에서 진행을 해요. 그래서 침대 누르시고 안쪽으로 쭉 들어가시면 됩니다. 앞에 있는 통수리나 따라 들어가주시면 돼요. 수성팀 준비되시면은 네, 준비되셨으면은 준비 완료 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파이팅!
준비를 치겠습니다.
이제 한다, 이제 한다.
너무 무섭어, 너무 무섭어, 너무 무섭어, 무섭어.
요거 내 거였는데 이름이 바뀌었는데?
이겁니다.
내 거 뭐지?
침대 이름 류으미가 또 류으미로 바꿔놨음 저 새끼.
자, 안녕하세요. 잠시만요. 설명드릴게요, 여러분. 본인이 침대 세팅이 제대로 안 되어 있다.
아니 이게 어떻게 사라졌어요.
네네.
이거 아무도 못했는데.
저기 수성측 침대를 초기화시키는 바람에 이게 좀 사고가 좀 있었어요.
아니 옷도 우리 걸 입고 있던데?
류으미님 답네요.
너무
오른쪽 오른쪽 들어간다. 한명 들어간다. 한명 들어간다. 하고 이렇게 들어간다. 류으미야.
엠마님, 제가 창낸 게 아니잖아요. <laughs> 창낸 걸 창냈을 뿐이잖아요.
아니 저 말이 너무 웃겨. 제가 창낸 게 아니잖아요.